안녕하세요. 미소미의원 김재훈 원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름다운 얼굴은 탄탄하고 자연스러운 리프팅 라인을 갖춘 건강한 피부인데요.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피부 처짐이 심해지면서 얼굴 라인이 무너지면 전체 인상이 달라지게 됩니다. 특히 처진 피부는 일반적인 크림이나 마사지로는 개선이 어려워 효과적인 리프팅 방법이 필요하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실리프팅, 민트실, 엘라스티 픽스실, 잼버실 등 다양한 실 종류와 효과, 그리고 유지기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리프팅에 사용하는 실은 PDO 성분의 녹는 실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리프팅 효과는 보통 1년 정도 유지됩니다. 그리고 녹는 실이라도 제조하는 회사에 따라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강한 리프팅 효과를 가지고 있는 민트실, 강한 고정력을 가지고 있는 엘라스티 픽스실, 그리고 볼륨과 지지 효과를 내는 잼버실을 현재 저희 미소미 의원에서 실 리프팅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민트실은 피부 조직을 단단히 잡아주는 돌기가 양방향으로 있어 강하게 당겨주는 리프팅 효과를 즉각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엘라스티 픽스실은 가시가 있지만 방향성이 없어 주로 조직을 고정하는 데 사용합니다. 양방향 가시를 가지고 있는 민트실과 함께 사용 시 민트실로 당기고 엘라스티 픽스실로 고정하여 더욱 안정적인 리프팅 시술로 완성됩니다. 잼버실은 볼펜 스프링처럼 꼬여 있습니다. 20cm 정도의 실을 2.5cm로 압축시켜 놓은 거죠. 볼펜 스프링처럼 생긴 잼버실은 가시는 없습니다. 이렇게 생긴 실이 얼굴을 당기진 않겠죠? 잼버실은 피부 속 볼륨을 보충하는 데 특화된 실로 꺼진 부위의 볼륨감을 더해주어 얼굴의 입체감을 자연스럽게 살립니다. 주로 볼륨 개선에 집중하기 때문에 리프팅 효과보다는 자연스러운 볼륨 유지가 중심이며 부목처럼 지지해주고 높낮이가 다른 부분에 받침대처럼 대줘서 높낮이를 맞춰주는 용도로 쓰입니다. 실 리프팅 시 실을 선택하는 기준은 주로 시술 부위의 상태와 원하는 효과에 따라 달라집니다. 피부 처짐이 심하고 확실한 리프팅을 원하면 민트실을 선택하고 자연스러운 리프팅과 처짐 예방 정도만 원한다면 엘라스티 픽스실이 적합합니다. 꺼진 부위의 볼륨감을 보완하고 싶을 때는 잼버실을 권합니다. 또한 개인의 피부 두께, 탄력, 연령대와 함께 정확한 진단과 상담을 통해 가장 알맞은 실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가장 효과가 좋은 건 위 세 가지 실을 얼굴의 모양이나 노화의 정도에 맞게 적절히 조합하여 리프팅 시술을 받는 거겠죠.
실리프팅의 효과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감소하면 다시 시술을 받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실 실리프팅은 반복 시술을 통해 피부 탄력과 리프팅 효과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권장되는 치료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만 시술 간격을 적절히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PDO 재질의 녹는 실은 실의 녹는 기간을 고려하여 1년 정도의 간격을 두고 재시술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실리프팅 시 사용되는 실은 피부 속에서 서서히 녹으며 흡수되는 재질로 되어 있어 일정 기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없어지지만 반복 시술 시 피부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실리프팅을 받으면서 콜라겐 생성과 피부 탄력 개선을 누적시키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이를 통해 보다 건강하고 젊은 피부 상태를 장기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효과가 사라졌다고 해서 망설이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 후 적절한 시기에 재시술을 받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실리프팅 효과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시술 후 적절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시술 직후에는 피부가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과도한 자외선 노출을 피하고 외출 시에는 꼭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 피부 손상을 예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를 촉진하고 콜라겐 파괴를 일으켜 리프팅 효과를 저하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술 후 초기 1, 2주간은 강한 얼굴 마사지나 과도한 표정 운동을 삼가야 합니다. 무리한 압력이나 자극은 실의 위치 변화를 초래하거나 피부 조직에 부담을 줄 수 있어 효과 유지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가벼운 피부 보습과 진정 케어는 피부 건강을 돕고 콜라겐 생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평소에는 꾸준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충분한 수면을 통해 피부 재생 환경을 최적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피부 탄력 유지뿐 아니라 실리프팅 시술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피부 변화에 맞는 최적의 관리법을 지속하는 것이 실리프팅 효과를 오래도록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실리프팅 효과를 오래 유지하려면 시술 전후 꾸준한 관리와 피부 상태에 맞는 맞춤형 치료가 중요합니다. 시술 후에는 단순히 실에만 의존하기보다 피부 재생과 탄력을 돕는 다양한 관리법을 함께 적용하며 변화 과정을 꼼꼼히 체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듭니다. 하나의 방법에만 집중하기보다 피부 상태와 개인별 특성에 맞춘 복합적인 접근이 실리프팅 효과를 오래도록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미소미의원 김재훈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